참 예수님,
참 예수님.
4.3 사건 1947년부터 1954년까지 약 7년 동안 공권력의 탄압 앞에 제주도 인구의 10%, 그러니까 3만 명이 숨진 그러한 사건입니다. 그 3만 명의 희생자 중에서 3분의 1, 그러니까 그 33%가 어린이와 노인과 여성들이었다고 합니다. 오늘 4.3 사건 71주년이 되는 날, 작년에 70주년을 하고 또 한 해가 이렇게 흘러갔습니다. 그동안 국회에서 4.3 특별법안을 4건을 만지작거렸는데 한 건도 통과하지를 못했고 그것이 계속 그 소위에서 계류 중에 있습니다. 그나마 반가운 소식 하나는 그때 억울하게 투옥됐던 피해자들에 대해서 법원이 올 초에 사실상 무죄에 해당하는 공소기각을 선고했다는 것입니다. 당시 불법적인 군사재판을 받은 분들이 거의 돌아가시고 이제 그분들 중에서 한 30여 명이 남아 계시는데요. 그분들 중에서 18분이 이번 재심에서 사실상의 무죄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 생존 할머니가 방송에서 울먹이면서 내가 죄 없다는 것이 밝혀져서 너무나 기쁘다 하고 이렇게 울먹이면서 말씀하시던 그 모습이 오래 기억에 남고 떠나질 않습니다. 한편 국회에서는 4.3 특별법 개정안 처리가 또 불발되었다고 하는데 법안 심사 소위라고, 그러니까 국회 절차 가운데서 가장 기본적인 통과하지 못했다고 합니다. 특별법의 내용 가운데에서 4.3 사건 관련 군사재판의 무효화, 그리고 4.3 사건 배상 보상, 배보상 문제가 있고, 또 그중에 그 내용 중에는 추가 진상조사권도 있습니다. 이렇게 4.3의 희생자들을 달랠 수 있는 방안들이 담겨 있는데, 여전히 이 반대 의견이 많아서 그 처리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번 재판을 통해서 무죄 판결을 받은 분들, 이분들이 살아계시는 동안에 배보상이 빨리 이루어져야만 한다. 시급하게 빨리 이런 국가의 그 법적인 절차가 이루어져서 그래야지만이 그분들의 무죄가 확정이 되고 그것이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형사보상이나 국가배상을 통해서 그때 고통을 겪었던 분들이 조금이나마 위로를 받고 또 남은 그런 생을 기쁘게 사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작은 바램, 그러나 작지만은 정말 엄청나게 우리가 기도하고 또 희망해야 하는 그런 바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지금까지 민주당 정부에서는 대통령의 사과가 있었고, 작년 4.3의 70주년에 평화공원에서 대통령이 참석하는 그런 추념식이 열리기도 했습니다. 또 오늘 71주년 4.3 추념식에서 대한민국 국방부가 4.3에 대한 사과 입장을 표명할 그러한 예정이라고 합니다. 국방부가 자기들의 군사작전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사과하는 초유의 그런 그 계획이 오늘 실현될 예정인 것이죠. 정경두 국방부 장관이나 서주석 차관 중 한 명이 유감 혹은 위로선에서 4.3의 국방부의 행위에 대한 어떤 사과 표명을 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국방부에서 평화공원 참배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, 이것은 전례 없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아까 법원의 결정, 무죄 판결 받은 할머니, 할아버지 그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중에서 김평옥 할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. 무죄 판결을 받고 보니 몸이 움찔움찔합니다. 날개가 있으면 날고 싶더라. 나를 70년 동안 올가맸던 끈이 풀리는 그런 느낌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. 4.3의 그 모든 희생자들이 그 고통과 아픔의 무게를 모두 털어버리고 그리고 남은 생을 자유롭게 또 행복하게, 그리고 또 세상을 떠난 분들은 고통 없는 하늘에서 평안하시라. 그리고 살아남은 희생자들에게는 꼭 배보상이 조속하게 이루어져서 참된 용서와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이 땅, 이 제주에서 꼭 그렇게 그것이 실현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해 봅니다.
아멘. 아멘.